친절한 마케터! 오늘은 계절을 알 수 없는 룩으로 돌아왔습니다.
계절 더워요, 사실은.
<laughs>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전 열이 많은 사람이라 이렇게 반팔을 입고 하게 되었어요. 어쩔 수 없이.
네.
네.
오늘은 요즘 최근에 인스타그램에 메뉴들이 좀 달라져서 어떤 메뉴들이 좀 달라졌는지 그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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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스타그램 들어가 봤더니 많이 뭐가 달라졌더라고요.
뭐 그 오른쪽 하단에 그 이제 프로필 사진 옆에 있던 하트 메뉴가 뭐 올라가고 쇼핑 메뉴가 생긴 건 너무 다 아시니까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것 같고, 그거 말고 이제 달라진 메뉴들을 한번 살펴볼게요.
네. 네. 네.
최근에 정말 하루 이틀 사이에 저는 요 메뉴를 본 것 같아요.
저도요.
우선 저희 그 글쓰기 메뉴 들어갔을 때 그 하단으로 게시물, 스토리, 라이브 요렇게 메뉴가 또 새로 들어왔죠.
네.
그래서 그전에는 사실 스토리 어떻게 올려요? 뭐 스토리 어디서 올려요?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스토리를 더 쉽게 올릴 수 있게 메뉴를 쉽게 찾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리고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프로필에 플러스 버튼 눌러서 하는데 그 플러스 버튼을 이제 한 번 눌러서 올리고 나면 버튼이 없어져서 두 번째 올릴 때는 어디서도 해야 되는지 도통 모르겠다.
맞아.
많이 물어보셨었는데 여기 딱 스토리라고 정확하게 이름이 딱 표시가 돼가지고 훨씬 더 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그래서 게시물, 스토리, 라이브 요 세 가지 이제 메뉴가 새롭게 생겼습니다. 자, 그 다음엔 또 현재 상태 이제 글쓰기 모드에 들어왔을 때 보면은 그 여러 장 사진 올리는 메뉴가 있었잖아요.
네.
그 메뉴 바로 옆에 현재 사진 촬영할 수 있는 메뉴가 일로 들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바로 촬영하는 또 메뉴를 하나 만들어 놨구나. 근데 대부분 사실 촬영해서 올리는 사람들은 잘 없는 것 같지 않아요?
맞아요.
<laughs> 그쵸?
네, 맞아요.
촬영해놓은 사진을 사진첩에서 열어서 올리는 편이다 보니 아무튼 여기 들어왔습니다. 또 스토리 촬영할 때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왼쪽에 메뉴들이 또 생겼어요.
이 스토리의 메뉴가 너무 이것저것 많이 생겼더라고요.
제가 볼 땐 전에는 이렇게 많진 않았는데, 그쵸?
네.
그래서 원래는 뭐 만들기, 구매, 몰라. 원래 뭐가 있었는지도 모르겠다.
부메랑은 있었고 레이아웃도 있었고
다중 캡처부터 새로 생겼는, 그죠?
새로 생긴 것 같아요.
다중 캡처, 레벨, 포토부스, 핸즈프리 이렇게 지금 현재는 4개의 메뉴 새로 생겼어요. 요 메뉴들도 한번 살펴볼게요.
다중 캡처는 뭐냐면 눌러보시면 현재 사진을 한번 찍어보세요. 그러면 한 번에 여러 장의 사진을 찍어서 요걸 스토리로 한 번에 올리는 메뉴. 그쵸? 그래서 다중 캡처 메뉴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다중 캡처 밑에 보면 레벨이라고 있어요. 그래서 레벨은 기울기를 조절한다기보단 사실 이게 수평을 맞추는 것 같아서 수평 맞았을 때 얘가 찡 해줘.
기울기. 맞추. 띵.
<laughs> 소리를 내주진 않지만
노란색으로 이렇게 딱 해서 보여줘.
자, 그 다음에 핸즈프리는 핸즈프리 누르시고 이렇게 촬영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영상이 촬영이 되더라고요. 영상 촬영해서 바로 이제 올릴 수 있는, 스토리로 올릴 수 있는 메뉴들. 굳이 뭐 이런 메뉴들을 왜 만들었나 싶어요, 사실은.
요게 원래 이제 부메랑 같은 거나 또는
레이아웃?
레이아웃 등등 이렇게 이제 카메라 기능들을 좀 재밌게 만들어주는, 그러니까 카메라 그냥 단순히 찍는 게 아니라 좀 더 재밌게 만들어주는 기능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요거는 마케팅하는 용도로 인스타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잘 많이 사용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냥 느낌이.
제가 볼 때 일반 사람들도 굳이 여기 들어와서
아니, 맞아요. 저도 근데 잘 사용 안 하거든요.
뭐하러 여기 와서 영상을 찍고 뭐하러 여기 와서 뭐 이런 사진을 찍겠어요.
가끔 재미있게 하려고 부메랑 들어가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필터 정도는 정말 처음 신기해서 써보는 거 외에는 사실 잘 안 써봤어요.
저도 아무튼
근데 이런 게 이제 있어서 궁금해 하실까봐 네, 다 사용.
네, 네, 또 이게 질문을 주시니까 그래서 요런 내용들이 새롭게 생겼습니다 해서 한번 또 만져보시면 알 수 있으실 것 같고요.
네. 네.
그 다음 마지막이 스토리 올렸을 때
스토리를 이제 올렸을 때 저희가 이 스토리 마음에 들면 그분한테 이렇게 위로 살짝 올려서 스티커를 보낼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원래 이 스티커를 보내면 DM으로 들어갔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DM으로 들어가지 않고 알람으로 표시가 됩니다.
알림?
네, 알림.
이제 그 DM으로 자꾸 메시지가 왔었는데, 그쵸?
맞아요.
이제 그게 없어지고 그냥 우리 원래 홈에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하트 모양 알림 메뉴 안으로 뭐 누가 내 스토리에 공감을 했다 이렇게 알림이 네.
맞아요. 네. 공감을 했습니다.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. 저도 이거를 어제 확인했어요.
오더라고. 근데 저는 아직 이렇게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.
이 인스타그램이 이것저것 메뉴를 많이 바뀌어요. 그래서 혹시 지금 이렇게 다 변경이 안 되어 있으실 수도 있는데 나중에 차근차근 사실 핸드폰 기종마다 이렇게 변경되는 그 시간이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. 안드로이드 폰은 지금 안 돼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네.
아, 맞다. 우린 둘 다 아이폰이라서.
네. 그래서 이 버튼도 위치도 또 다른 경우도 있어요. 안드로이드 폰은. 그래서 요거는 뭐 크게 이것들이 있어서 인스타그램을 사용하는데 뭐 달라지는 건 아니고요. 뭐 피드에 게시물 올리는 거, 스토리 올리는 거, 이 기능들은 다 똑같은 기능들이어서 그냥 요거는 참고하시면 되고, 이런 기능들이 추가로 더 생기고 있습니다. 알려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.
네, 그래서 또 이런 소소한 이야기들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안녕.